사실 이걸 보면서 느껴지는 게 뭐냐, 결국에는 이전 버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엠포리어스에서 욕심이 많았던 것 같아. 페나코니 엔딩 때도 평가가 좋았지만 이번 3.8 버전이 페나코니 진엔딩 그런 느낌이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제외되어 있던 달리아의 이야기라던가, 그리고 이제 반디의 모든 이야기, 그리고 뭐 로빈이라던가 이쪽 관점을 보여주면서 페나코니 당시에 드러나지 않았던 인물들의 감정선이라던가 그리고 겪었던 일들을 보여주면서 공백을 메꿔줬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를 전반적으로 좀 메꿔주면서 스토리의 개연성을 좀 더 추가하는 식으로 이번 종말 임무를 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안에서 떡밥도 조금 흘려주고 결국에는 얘네들이 표현하고 싶은 게 뭔지는 알 것 같아요. 결국 페나코니라는 이야기를 좀 더 잘 쓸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으로 보강해서 나온 스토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보니까 애초에 페나코니라는 곳 자체가 가짜 엔딩이 존재를 했었고, 그리고 그 페이크 엔딩을 통해 가지고 진짜 엔딩이 있었던 그런 곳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사실은 미완성의 엔딩이었고 진짜의 진짜의 엔딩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종말 임무를 낸 거니까, 그래서 그거를 조금 메꾸면서 이렇게 넘어온 거라서 얘네들이 뭔가 되게 하고 싶었던 내용도 많고 얘기하고 싶었던 내용도 많구나 그런 게 느껴졌는데, 반디라는 인물에 대한 그 감정선이라던가 결말을 납득을 못한다라던가 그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사실상 이런 직관적인 내용을 우리는 엠포리어스에서 굉장히 많이 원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들이 항상 말했던 내용 있잖아요. 3.7 버전 끝나고 나서 했던 이야기, 개척이 개척답지 않다. 내가 만약 개척자였다면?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몰입을 많이 하더라고. 내가 만약 개척자였다면 나는 저런 선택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나는 절대 키레네를 포기하지 않을 거고 황금의 후예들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페나코니 종말 임무 마지막에서는 시작, 과정, 결말 이런 게 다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거기에서 느끼는 것, 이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나는 절대 포기 안 하는데 나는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낼 건데 이 3.7 버전에서는 그게 딱 보이지가 않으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추구하던 거랑 왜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가지? 그런 느낌으로 이제 사람들이 느껴가지고 아쉬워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받는 게 그거야. 이런 이야기를 쓸 수 있으면서 괜히 어렵게 이야기를 써가지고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힘들게 만들고, 그리고 원하는 결말 같은 거를 주지를 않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아쉬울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종말 임무가 이런 식으로 등장을 했잖아요. 3.8 버전에 등장을 했는데 이게 나중에 엠포리어스 자체도 종말 임무가 등장을 하고 4버전 마무리 버전에 이렇게 등장을 하면은 엠포리어스도 이렇게 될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이 조금 생긴 것 같긴 해. 종말이라는 것 때문에 저는 좀 가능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종말이라는 개념 자체가 미래에서 과거로 향하는 것, 이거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는 과거에서 미래로 이렇게 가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종말이라는 것 자체가 약간 과거 개변을 한다 이런 개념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엠포리어스를 겪고 왔던 일들 자체도 개변이 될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은 만족하지 않은 결말 우리가 나중에 바꿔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긴 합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 그게 되게 아쉽긴 해요. 왜냐면 이번에 3.8 버전 종말 임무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1년 걸려서 나온 거잖아요. 1년 넘게 걸렸죠? 종말 임무가 3.8 버전에 나온 거면은 1년 훨씬 넘어서 나온 거라서. 근데 이제 페나코니랑 엠포리어스가 좀 다른 건 뭐냐면은 사람들은 페나코니 엔딩에 딱히 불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좀 차이점이라면 차이점이긴 하죠. 이런 포맷 자체를 굉장히 자주 쓰면은 좀 짜치긴 하는데 자주 쓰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1년에 한 번 내지 한 2년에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은 3.8 버전 전반적인 내용 자체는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매모호하게 끝난 게 좀 많았죠. 아까 봤던 뭐 반디의 두 번째 죽음이라던가 로비는 누가 죽였는가, 풀리지 않은 내용들에 대해서 서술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거에 대한 내용을 풀어주면서 반디 쪽 이야기를 좀 더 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그라모스 철기군 관련된 이야기도 그렇고 요쪽 번식 관련된 이야기도 등장을 하면서 요거를 좀 잘 풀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른 거 말고 고포우드 이쪽 이야기를 마무리 지은 게 좀 큰 것 같아요. 사실상 이전 페나코니 스토리에서는 고포우드라는 인물 자체가 약간 맥거핀으로 끝나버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고포우드라는 인물이 번식을 통해서 질서를 추구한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뭐 율법을 통해 가지고 이미 존재하지 않는다 그런 내용들도 이제 깔아주면서 썬데이는 고포우드랑 다른 선택을 한 거다 이런 거를 이제 깔아주니까 확실히 페나코니라는 스토리 자체가 훨씬 더 입체적으로 바뀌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념 싸움이 확실히 있었구나에 대한 납득이 가니까 썬데이의 선택도 뭔가 훨씬 더 납득이 가는, 저는 이번 3.8 버전 보고 나서 썬데이가 추구했던 것에 대해서 훨씬 더 좀 잘 느끼게 됐다고 생각을 해요. 달리아라는 인물이 되게 좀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간 것도 큰 것 같긴 해요. 소각공이면서 이제 기억의 정원하고 대비되면서 이 역할을 할 수 있다, 되게 중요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달리아라는 캐릭터가 너무 억지스러운 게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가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크게 거부감을 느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미친 배신 도파민, 이게 좀 레전드지 않나. 배신 도파민에 미쳐있는 그런 기억주머니 캐릭터지 않나. 그래서 생각보다 이번 3.8 버전 자체가 풀린 것도 많고 재밌는 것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스텔라론 이야기도 그렇고 에이언즈 관련된 이야기도 그렇고 안 풀렸던 설정 같은 것도 이번에 확 풀렸고 되게 재밌어요. 스텔라론 헌터가 종말 운명의 길을 걷고 있다, 이것도 좀 많이 큰 것 같거든요. 사실상 스텔라론 헌터가 테르미누스를 추종하는 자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오피셜로 바뀐 거는 처음이란 말이에요. 정확히는 이제 엘리오의 정체 이것 자체가 밝혀진 게 이번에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기저에 깔아둔 것 자체가 저는 이거 관련해가지고 이야기가 앞으로 좀 쏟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정리하자면 이건 것 같아요. 결국엔 이제 3.8 버전은 어떤 버전인 것 같냐면은 3.7 버전의 아픔을 약간 소독시켜주는 상처에 약간 마데카솔이라도 발라준 그런 느낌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문제가 뭐냐, 업데이트가 8주 남았다는 거예요. 다음 버전 관련된 이슈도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은 신캐 공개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다. 반디가 이번에 진짜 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도 확실히 느낀 건데 정실 포지션 이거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번에 3.8 버전 보고 나서 확실히 느낀 게 정실 1황은 일단 반디가 맞아. 얘가 지금 개척자한테 가지고 있는 감정 자체가 남들하고 전혀 달라요. 개척자를 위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이라던가 본인이 희생할 수 있는 거, 본인이 해줄 수 있는 것 이런 거 생각하는 게 지금 수준 자체가 달라. 얘는 페나코니 때부터 그게 있었는데 이번 3.8 버전에서 그냥 대놓고 들이박아가지고 정실 포지션으로는 지금 반디 이기기 진짜 힘들 것 같긴 해요. 개척자가 왜 나한테 이렇게까지 해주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니까 너가 나한테 약속을 한 게 있기 때문에 나도 너를 믿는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서로 이제 감정선이 딱 맞아 떨어지잖아. 동료애를 넘어서 뭔가가 있단 말이야. 그쵸. 이제 결말 같은 경우도 되게 비극적이야. 엘리오가 뭐라고 말했어요? 결국 너네는 같은 결말에 도달하지 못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잖아요. 다른 종말을 맞이하게 된다. 반디랑 척자는 서로 굉장히 좋아하고 아끼는데 결국 반디는 수명이 짧아. 개척자는 거국적인 일을 해야 돼. 예정이 되어 있는 비극적인 엔딩 관련된 사랑 이야기잖아요. 반디의 소원이 보면은 진짜 굉장히 소박하잖아요. 반디가 무슨 거창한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평범한 소녀가 되는 거, 이게 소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거창한 소원도 아니고 평범한 소녀가 되는 게 꿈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평범한 소녀가 돼가지고 개척자랑 같이 노는 거, 데이트하는 거, 그런 게 본인이 바라던 일생이란 말이야. 이런 소박한 꿈을 가지고 있는 소녀가 수명이 짧아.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이쪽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가 너무 궁금하긴 해요. 과연 개척자와 반디의 관계는 해피엔딩이 될까? 아니면 뭐 해픈 엔딩이 될까? 이게 좀 되게 궁금하긴 해. 사실상 해피엔딩이면 되게 좋을 텐데 얘네들 보면은 해피엔딩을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지가 않아서, 그래서 이쪽 관계성도 되게 재밌는 것 같고 벌써부터 이야기할 내용이 많기 때문에 분석할 맛이 있을 것 같긴 해요.